와우! 리버풀 스타일! 아, 그렇지. 그렇지. 깔끔하다. 완벽하다. 자, 여러분들 10억이면은 누구나 마실 수 있는 야!너두 스쿼드 5화인가 6화인가 아무튼 5화 6화. 이번 화는 리버풀입니다. 지금 챔스도 시세가 많이 빠졌고, 그 다음에 또 현역 감성으로 하기에는 또 이만한 팀이 없기도 하고, 추가적으로 EPL 우승이 예약돼 있는 리버풀로 한번 깔끔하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인공 리버풀을 할 건데 어떤 리버풀 하고 싶어요? 현역으로 갈까요? 아니면 올스타로 갈까? 이걸 왜 물어보냐면 리버풀은 사실은 레전드로 가기도 좀 그렇고 현역이도 잘해요. 근데 현역도 잘하는데 지금 피파 메타에는 좀 안 맞는 건 사실이고, 저는 추천하는 게 이런 거야. 약간 이번만큼은 성능하고 감성하고 썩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캐러거랑 제라드만 넣고 나머지 all 현역으로 가면 어때? 캐러거는 좀 별로야. 그러면 캐러거는 빼고 일단은 뭐 제라드만 넣고 나머지 친구들은 가능한 현역으로 짜서 감성과 성능 한번 잡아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4-3-3으로 쭉 배치되는 형태의 포메이션이 현재 리버풀이 사용하는 포메이션이라고 볼 수가 있고, 아니면은 4-2-3-1도 있어요. 클롭도 이제 뭐 역습에서 맨날 뚝 감았다 보니까 요걸로 바꾸는 느낌이 있는데 어떻게 할까? 4-2-3-1로 갈까? 4-3-3으로 갈까? 오늘은 4-3-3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고민할 필요가 없이 여기는 제라드를 넣어야 됩니다. 제라드 같은 경우에는 근데 누가 좋냐라고 하면 당연히 LH인데 우리는 돈이 없잖아. 10억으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돈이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핫으로 가세요. 핫으로. 뭐 TC, 은카 어쩌고저쩌고 필요 없고요. 이제 핫으로 바로 출발합니다. 핫으로. 핫제라드 출발할게. 그 다음에 수비에 무조건 고정픽. 이 선수를 쓰기 위해서 뭐 리버풀을 한다 뭐 이런 얘기 있죠. 다 필요 없고 챔스가 제일 좋아요. 챔스가 가성비로 보나 뭘로 보나 걸릴 게 없는 역사상 최고의 수비수 챔스 반데이크. 챔스 반데이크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반데이크 짝으로 이제 뭐 고메스, 마팁, 그 다음에 새로 나온 슈크르텔 요렇게 조금 이제 짝을 좀 지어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마티프는 근데 이거밖에 없어요. GR로 와가지고 195에 90kg짜리인데 이게 옛날에 좋았거든. 옛날에 많이 좋았는데 요즘에는 좀 쓰기가 민첩 밸런스 75, 65 막 이러면은 조금 선 넘어버리거든. 그 다음에 뭐 조고메즈도 있고 슈크르텔도 있어요. 조고메즈가 빠르긴 한데 아무래도 점프가 좀 낮아가지고 공중볼을 많이 깨먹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슈크르텔 키 크고 몸무게 좋고 뭐 달리기 조금 뭐 아쉽긴 하지만은 나쁘진 않죠. 190짜리 치고는. 민벨 밸런스 많이 높죠. 네, 이런 느낌으로 점프 높고 하기 때문에 슈크르텔, 슈크르텔로 가줄게요. 딱 가지고 그 다음에 미들 한 자리 더 가야 되는데, 리버풀의 미드필더가 일단 핸더슨이 있고 밀러가 있죠. 그 다음에 체임벌린, 요렇게 3명 정도를 보면 될 것 같은데, 제임스 밀러 한번 볼까? 그나마 제임스 밀러가 약간 작은 굴리트의 모습들을 조금 보여주고는 있죠. 제임스 밀러가 딱 맞는 것 같은데, 베이날둠이면은 날둠이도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그래도 제임스 밀러가 낫지. 아, 근데 비슷하네. 급여가 3차인데 이 정도면은 사실은 일로 가도 돼요. 급여 3을 좀 아껴가지고 아놀드랑 로버트스랑 투자 한번 해볼까? 리버풀은 또 이거 약간 좌우 윙백이 딱 간지나잖아. 이 정도 차이면은 줄입시다. 맞네. 챔날두미가 급성비가 미쳤네. 가격도 좋고. 오케이, 날두미, 제라드, 그리고 중앙 자리 잡아야 되는데 여기는 뭐 파비뉴 확정이죠. 고민할 게 없어요. 파비뉴가 그냥 들어가면은 딱 지자리구나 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파비뉴도 오, 챔스가 많이 잘 나오네. 챔스뉴가 괜찮아. 뭐 토티가 좋은 거는 맞지만은 너무 비싸잖아. 밀러 LH요. 은카 1억 3천. 잠깐만. 제임스 밀러. 와, 박빙이네. 아, 되게 박빙이다. 파비뉴를 빼버릴까? 파비뉴를 빼고 진행 한번 해볼까? 요런 느낌으로 제라드, 날둠, 밀러. 뭔가 제라드가 딥라잉 메이커로 딱 중심 잡아주고 밀러랑 날두미가 미친듯이 뛰어가지고 가고, 요렇게 이제 원톱은 딱 두 명이에요. 토레스는 진짜 돈 많을 때 쓰는 거고, 돈 없으면은 수아레즈 vs 피르미누. 내가 볼 때는 수아레즈 좋지만은 피르미누도 충분해요. 개인적으로 나는 TC 피르미누 쓸 때 연계 좋은 호나우두다라는 생각 들었거든. 얘가 진짜 기가 막히단 말이야. 이거는 그냥 TC 피르미뉴가 딱인 것 같네요. 요거는 딱일 것 같아. 딱 깔아주고 그냥 마누라 할게. 마누라 라인 가버릴게. 마네는 뭐 토티가 제일 좋긴 하지만은 챔스도 잘 나왔고 COC랑 비교해볼까? 챔스 압승. 토치랑 비교해볼게요. 챔스가 압승. LH랑 비교해볼게. 챔스가 압승. 무조건 그냥 챔스로 가면 돼. 요거 챔스로 갈게. 그리고 살라 보자. LH가 몸싸움도 높고 밸런스 높고, 챔스 아니면은 LH인데 나 같으면 그냥 LH 가고 급여를 좀 낮출 것 같은데, 급여를 줄이는 김에 살라 LH로 갈게요. 여기에 알리송 라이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아놀드 보자. 아놀드는 뭐 사실은 뭐 챔스나 GR 한번 봅시다. 챔스랑 GR. 챔스가 후드려 패네. 챔스가 후드려 패고, 챔스 아놀드. 아, 근데 급여 15면은 잘 나왔네. 저렴한 가격대에 아주 잘 나왔어. 로버트슨. 얘도 챔스가 짱인가?
TC 로버트슨도 와, 챔스 로보가 미쳤네. 이렇게 되면 급여가 맞나요? 와, 말도 안 돼. 와, 이런 적 처음이야. 야, 이거 안 보고 그냥 갔는데 그냥 바로 그냥 뚝딱 나와버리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버리자. 바로 출발해버리자고. 근본이 아닌 애들이 없다. 누가 봐도 이거는 리버풀 가 맞춰보자. 강화 단계 한번 맞춰볼게요. 요게 내가 볼 때 딱 맞아. 적합해. 오케이, 완벽하다. 요렇게 바로 출발해볼게요. 오케이, 요렇게 삼수미 요렇게 한번 해보자. 진짜 미친듯이 한번 올린다 생각하고 한번 가볼게. 개인 전술을 가짜 공격수, 그 다음에 돌파 침투, 돌파 침투, 3-2, 3-1, 3-3하고 요 친구들을 가담, 제라드는 걸지 말고 요런 느낌으로 한번 짜볼게요. 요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 <laughs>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속도는 좀 적당하게. 요즘에는 트렌드가 너무 빠른 역습으로 올린다고 해서 얘네가 빨라지지가 않아요. 요런 느낌으로 무난한 전술을 한번 쓰리톱의 정석 느낌으로 한번 짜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바로 출발할게요. 야, 오, 스크르텔 어울리는데? 마네, 피르미뉴, 살라, 날둔, 밀너, 제라드, 로보, 슈크르텔, 반데이크, 아놀드, 알리송. 바로 출발해버리자고. 자, 출발하자고. 바로 출발! 아, 뭐 밀너 깔끔하지. 와우! 리버풀 스타일. 아놀드 다 올라가지고 cutback. 그리고 살라, 피르미뉴, 마네 마무리. 요런 거지. 와이호! 로버트슨! 야, 굴리드 패스 뭐야? 아웃 프론트로 감아 때리네. 신선놀랍게 드리블. 감아차기! 역시 파라오. 신선 꿀잼이네 이거 완전. 피르미누! 아니 이걸 왜 왼발 아웃 프론트야? 좋아. 살라. 야호! 이게 확실히 아웃 프론트가 있어가지고 방금 봤죠? 감겨 들어가는 거.
깔끔! 역할 잘하고 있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깔끔하다. 완벽하다. 와우, 완벽해. 천천히. 아, 에우제비오 나, 오, 뭐야. 슈크루테 뭐야. 패스 플레이랑 스루 패스 플레이 기가 막힌데? 깨끔. 자, 요렇게 리버풀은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아니 진짜 속도감이 있고 엄청 빨라요. 빠르면서 그와 동시에 침투 플레이, 쓰리톱 연계, 이 일자로 배치한 라인이 깔끔하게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얘네가 숨이어가지고 윙백이 올라가도 커버가 잘 됩니다. 리버풀 아주 잘 나왔다 생각하고 축하드리고요. 뽀함님 고생하셨습니다.